예, 오늘 본문에 믿음, 소망, 사랑이 나오는데요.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항상 있다는 것은요, 헬라어 원어로 계속 남아있다라는 뜻이에요. 다시 말해서 영원하다는 의미입니다. 우리가 다 읽지는 않았지만 13장 8절부터 보면요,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되, 그러니까 없어지지 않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우리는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예언하니 온전한 것이 올 때에는 부분적으로 하던 것이 폐하리라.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에서 우리가 알고 있고 하고 있는 모든 것들이 부분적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이 부분적으로 하던 것들은 언젠가 모두 사라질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것들이 다 사라져도 그 중에 영원히 남아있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믿음, 소망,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는 영원히 계속 남아있을 것입니다. 먼저 믿음에 대해서 보면요, 예전에 제가 이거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었던 것 같은데요. 어떤 TV에서 이제 영상 분석하시는 분이 나오게 된 것을 봤어요. 이분은 이제 범죄와 관련된 이제 CCTV라든지 블랙박스 영상을 분석하는 분이에요. 이것이 범죄와 관련되었을 경우에 범인을 잡기 위해서 분석을 하는 것인데, 이렇게 지금은 이제 공적인 일에만 일을 하고 있는데, 예전에는 이제 개인적인 분석을 의뢰하는 분이 오면은 이제 그것도 분석을 해줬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분이 이제 영상을 가지고 와서 자기가 사고가 났는데 이 터널에 귀신이 있었다. 그래서 내가 이렇게 사고가 났다. 그래서 이 영상을 분석해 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분석해 봤더니 그 영상에 나온 것은 박스였다는 거예요. 박스가 이제 날아가는 것이, 그래서 그거를 귀신이라고 하면서 이거 이렇게 가져온 거예요. 근데 이거 박스다라고 얘기하니까 그럴 리가 없다는 거예요. 믿지 않더라는 거죠. 또 어떤 분은 창문에 서 있는 게 귀신이다. 이거 이렇게 해서 분석해 달라고 해서 봤더니 나뭇가지인 거예요. 그래서 이거 나뭇가지다 그랬더니 그럴 리가 없다라는 거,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계속 믿지 않는 거예요. 나중에는 급기야 영상 분석하시는 분한테 사입이다, 당신 사입이다라고 했다라는 거죠. 이렇게 자기가 믿고 싶지 않으면 아무리 얘기해줘도 믿지 않는 거예요. 그것이 진실이든 거짓이든 상관이 없어요. 눈에 보여줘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냥 자신이 믿고 싶은 대로 믿고 싶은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들도 그랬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완전히 죽으셨다가 3일 만에 살아나셨을 때 그 부활하신 날 새벽에 예수님 무덤에 갔던 여인들이 살아나신 예수님을 만난 후에요, 제자들에게 달려가서요, 예수님 살아나셨다, 내가 목격했다 얘기해도 믿질 못하는 거예요. 이 얘기를 듣고도 이제 믿지 않고 두 사람이 이제 예루살렘을 떠나서 엠마오로 향하죠. 그 가운데 예수님을 만나게 돼요. 처음에는 예수님인 줄 알아보지 못하다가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나누고 나서 예수님께서 성경에 대해서 해석해 주신 후에요, 그 마음의 뜨거움을 느끼고 예수님임을 인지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임을 알아보고 다른 제자들에게 이제 가죠. 다시 되돌아가요, 예루살렘으로요. 그래서 예수님을 만났다고 얘기합니다. 예수님 살아나신 거 맞다고 얘기하는데 제자들이 믿지를 않는 거예요. 그런 후에 또 제자들이 모두 모여 있을 때 예수님이 나타나셨습니다. 자신을 밝히 드러내셨어요. 그런데 이 중에 또 도마가 없었죠. 그러니까 도마 역시 믿지를 못하는 거예요. 우리 모두가 다 봤다 라고 하니까 그래도 못 믿는 거예요. 내가 못자국 창자국 봐야 믿겠다. 결국 예수님께서 다시 나타나셔서 못자국 창자국을 보여주셨죠. 그 이후에 믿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이러한 제자들을 향하여서 믿음이 없고 마음이 완악하다고 하셨어요. 그러면서 보지 않고 믿는 자가 복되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람들은요, 보지 않으면 도무지 믿지를 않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눈으로 보게 해주고 진실을 말해줘도 믿을 수 없으면 믿으려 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사람의 마음이 완악해서 자신이 받아들일 수 없으면 믿지 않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 주위를 둘러보세요. 그리고 나 자신을 보십시오. 이 모든 것은 언젠가는 다 사라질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보이지는 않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소유한다면 앞으로 이 모든 물질 세계와 내 육신은 사라져도요, 내가 소유한 믿음은 영원히 남아있을 거라는 거예요. 베드로전서 1장 7절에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그래서 우리의 육체가 사라지게 될 때, 그래서 영생과 영벌의 기로에서 우리에게 기로에 섰을 때 우리에게 금보다 더 귀한 믿음이 남아 있어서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될 것이라는 것이죠.
소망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고등학교 다닐 때요, 어떤 친구에게 너는 앞으로 뭐 하고 싶어? 라고 물어봤어요. 그런데 그 친구가 나는 그런 게 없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좀 놀랐어요. 왜냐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뭔가 이루고자 하는 것들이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뭔가 되고자 하는 것이 없다는 것이었어요. 그때는 좀 의아했습니다. 그래서 무슨 뭐가 하고 싶은 게 없이 뭐가 재미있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저는 되게 막 하고 싶은 게 많았거든요. 그런데 어느 날 어떤 분의 말씀을 들었어요. 자신은 어렸을 때부터 되고자 하는 것이 없었대요. 예, 하고 싶은 것도 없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적에 맞춰서 학교를 갔고 과를 선택했고 그냥 그렇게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환경에 맞춰 살아가다가 보니까 그것이 자신의 직업이 되었고, 그런데 이제는 자신의 직업에 자부심을 갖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어릴 때 소원하는 것이 그렇게 반드시 없어도 상관없구나를 알았어요. 예. 또 어떤 분은요, 14살에 아버지를 여의셨어요. 첫째라서 어머니와 동생들을 책임져야 했습니다. 그래서 14살부터 세탁소 일을 시작했고요. 지금은 이제 세탁소 사장님이 되셨죠. 14살이었을 때 이분은 만약에 자신이 하고 싶었던 것이 있다고 했다고 한들 이게 사치였을 거예요. 소망을 품고 살아간다는 것. 내가 하고 싶은 걸 하면서 살아간다고 생각하는 자체가 사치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분의 삶은요, 형제들과 가족들이 소망을 품고 살아가게 해줬어요. 너무 훌륭하게 살아오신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소망을 갖고 내가 이 세상에서 소원하는 것을 갖고 살아가는 것도 생기 있고 좋은 것이지만요, 소망이 있다고 해서 또한 되고 싶은 것이 많다고 해서 다 되는 것도 아니고 소망대로 다 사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 중에서도요, 어렸을 적 원했던 꿈을 이루며 사는 분도 있을 테지만, 그러나 대부분 사람들이요, 자신의 꿈과 전공과 상관없는 삶을 사는 경우가 더 많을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의 삶이 의미 없는 게 아닙니다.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어떤 소망을 갖고 살아가야 하는가라는 것이죠. 그것은 변하지 않는 영원한 하나님을 소망하는 것입니다. 성경에서는 여호와를 소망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시편 39편 7절에 주여 이제 내가 무엇을 바라리요? 나의 소망은 주께 있나이다. 시편 71편 5절에 주 여호와여 주는 나의 소망이시요 내가 어릴 때부터 신뢰한 이시라. 이렇게 나의 소망을 가장 높은 곳에 두는 것입니다.
내 소망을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 그 가장 높은 분께 두고 살아가면요, 그 소망은 변함이 없는 것이죠. 흔들림이 없습니다. 이 소망을 갖고 살아가면요, 이 세상에 대한 소망이 좌절되더라도 내 영혼은 낭망하지 않는 것이죠. 잠시 낭망하더라도 다시 일어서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146편 5절에요. 여호와 자기 하나님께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이제 살아가면요, 이 세상에서도 소망을 갖고 살아가게 하시는 거예요. 시편 62편 5절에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시편 37편 9절에요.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은 땅을 차지하리로다. 빌립보서 2장 13절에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창조주 하나님께 소망을 두면요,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서 살아갈 때 우리에게 또 소원을 주시고 소망을 주셔서 또 그렇게 살아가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위로부터 오는 소망을 품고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 세상 소망이 사라질지라도요, 하나님을 소망하는 그 소망이 우리에게 여전히 남아있는 거예요. 그것이 내 영혼을 영원히 살게 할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소망함으로 인해서 이 세상에서도 소망을 품고 살아가고 그래서 영원한 생명을 얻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또한 마지막은 사랑에 대한 거예요. 사랑은요, 쌍방으로 하는 경우도 있고 일방적으로 사랑하는 경우도 있죠. 그러나 일방적이든 쌍방이든 소유하려고 하고 집착하거나 이기적으로 사랑하면요, 대부분 잘못된 방향으로 가지요. 상대방이 원치 않는 방향으로 갑니다. 이것은 사랑이 아니에요. 사랑으로 착각하는 것이죠. 예. 그래서 성경에서 사랑에 대해서 어떻게 정의를 내리냐면요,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이 사랑을 한마디로 얘기하면요, 예의 있게 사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어떤 경우는 희생을 하기도 하지요. 로마서 5장 7절에서 8절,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이 세상의 의인이나 선한 사람을 위하여 죽는 사람이 간혹 있기는 합니다. 그러나 죄인 대신에 죽을 사람은 없죠. 그러나 우리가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늘 보좌 버리고 이 땅에 사람의 모습으로 오셔서 아무 죄도 없는 분이 이 세상의 인류의 죄를 다 짊어지고 죽으셨어요. 이 사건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확실하게 보여주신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공생애에서 가르치신 것 중에 최고의 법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자신과 같이 이웃을 사랑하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알고 그분이 내 죄를 대신 짊어지셨다는 그 사랑을 깨닫고 그렇기 때문에 나 역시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죠. 또한 그 사랑으로 내가 존귀한 자라는 것, 내가 그렇게까지 누군가 나를 위해서 죽을 만큼 내가 그렇게 존귀한 존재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또한 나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이 그런 귀한 존재라는 것을 깨닫고 그들을 사랑으로 대해야 한다는 것이죠. 예수님은 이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고 또한 이러한 삶을 우리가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계속 남아있을 것인데 그 중에서도 사랑이 제일이라고 말씀하고 있지요. 그리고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가장 바람직한 것입니다. 그런데요, 마지막 때에는 그 가장 중요한 것을 잃어간다는 것이죠. 마태복음 24장 11절에서 13절에요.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겠으며 불법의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마지막 때에 불법이 많아지고 사랑이 식어진다는 것입니다. 지금 세상을 보면요, 이렇게 사랑이 식어져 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나 다른 사람들이 다 이렇게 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께 배운 사랑을 힘입어서 끝까지 인내하며 견디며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나 자신도 사랑하며 또한 이웃에게 무례하지 않게 사랑하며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과 소망과 사랑을 품고 이 세상을 살아가며 또한 이 세상이 끝나게 될지라도 우리의 그 믿음과 소망과 사랑이 항상 남아 있어서 우리에게 그 구원의 증표로 영원히 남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믿음 주시고 또한 우리에게 이 세상을 살아갈 소망 또한 주시며 또한 우리에게 그 가르쳐 주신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우리가 그렇게 존귀한 존재라는 것을 깨닫고 또한 이 세상을 향하여서 나아갈 때에 이웃들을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 힘과 능력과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그것이 이 세상이 완전히 끝나게 될지라도 우리가 그렇게 살아갔던 그 믿음과 소망과 사랑이 여전히 영원히 남아서 우리의 구원의 증표로 남아서 우리가 끝까지 정말 인내하며 살아갈 때에 끝까지 우리가 구원받는 그 증표로 남게 하시고 그 구원을 얻는 귀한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